제가 초대를 받아서 온 것이 아니고 어제 전화를 해서 어, 가면 안 되겠나 허락을 받고 <laughs> 왔습니다. 저만 온 것이 아니라 제 아내하고 같이 왔습니다. 또 제 아내만 같이 온 것이 아니라 제 동서까지 같이 왔습니다. 한번 가서 보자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장영준 우리 후배께서 무슨 일을 벌였는지 가서 보자고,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당신 세수하고 뒤따라오라고 해서 여기서 온 것 같은데 카카오톡으로는 봤는데 아직 얼굴 못 봤습니다. 아, 하느님께서 우리 장영준 후배를 통해서 어디까지 무슨 일을 이루려고 하시는가 하는 생각을 저는 평소에 갖고 있고 또 오늘 와서 눈으로 확인하고 있고 또 확인하고 싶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지난해 세상을 떠난 넬슨 만델라가 이십칠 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고 출소를 할 때 서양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이십칠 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고 그렇게 건강하게 목숨을 부지하고 나올 수 있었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만델라는 물을 먹을 때도 감사했고 잠을 잘 때도 감사했고 수용소에서 강제 노역을 할 때도 감사했다고, 그렇게 해서 자기는 건강을 지킬 수 있었다 이렇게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정말 행복하고 아름다운 병원, 아, 그 병원은 눈물을 흘리는 병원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이 자리에 와서 하게 됐습니다. 저는 새해에 하루에 세 번씩 울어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예수님 두 손과 두 발 세 곳에 못이 박혀 있듯이 세 번 울어야겠다. 나 자신을 위해서 울고 이웃을 위해서 울고 분단된 민족과 인류를 위해서 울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결핍의 환자들, 가난하고 굶주리고 헐벗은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병원이 되어주시고 또 일하는 우리 모두가 감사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새해 메디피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금 어, 시간이 걸리겠습니다만은 제가 그 생각을 시로 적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를 한번 읽어드리고 제 축사를 마칠까 생각합니다. 새해에는 눈물을 사랑하게 하소서. 날마다 자성의 눈물 한 방울로 탐욕의 묵정밭을 적시게 하소서.
밤마다 남몰래 흘리는 연민의 눈물로 냉기의 방을 덮이게 하시고 화해와 호응의 눈물이 증오의 땅 분단의 조국에 스며들게 하소서. 내 머리맡에 관철과 정복의 욕구가 베개맡에서 서성이지 말게 하시고 완승과 완패의 깃발이 펄럭이지 않게 하소서. 스스로 빛나는 자리에서 내려와 이름 없는 꽃이 되게 하소서. 새해에는 밤이면 밤마다 절망의 이불을 덮고 있는 이들에 대한 생각으로 불면의 밤을 보내게 하소서. 눈물이 기도가 되고 슬픔이 더 큰 슬픔의 위로가 되게 하시고 눈물은 생명의 징표고 슬픔은 사랑의 요새라고 말하게 하소서. 새해에는 눈물의 밤을 기다리게 하소서. 두려움 없이 흐르게 하소서. 감사합니다.